뭔 일 있어요? 예, 예. 무슨 일이죠? 네. 계속하세요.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지금 이곳의 감염이 아주 심각한 상황입니다. 서둘러 모조리 제거해야 합니다. 이 괴물들은 밤엔 위험하지만 낮이 되면 녹아버리죠. 그때를 노려 감염된 구조물을 불태워야 합니다.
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적 프로토스 신호 감지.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네.
안 돼, 거기에 건설할 수 없어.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에이, 깜짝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무슨 일이죠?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야, 야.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아, 예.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무슨 일이죠? 에이, 깜짝이야.
자, 간다. 드라켄 레이저 천공기를 작동시켜보자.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시키면 해야죠. 뭔 일 있어요?
안 돼, 광물이 없는데.
날이 거의 다 저물었습니다. 해가 지면 감염체들이 나와 우리 문을 두드릴 겁니다.
하세요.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해가 떨어졌군요. 날이 밝을 때까지 놈들의 공격을 버텨내야 합니다.
이 나쁜 녀석들아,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안 좋은 일인가요?
혀 감염충이라니 안 좋은 소식이군요. 혀 감염충은 먹잇감을 끌어당겨 독소로 기절시키는 녀석들이에요.
뭔 일 있어요? 네. 예, 알았다. 계속하세요. 아이씨고. 네.
건설 로봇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너 놀라울 정도로 쓸모가 있네.
뭔 일 있어요?
연구가 끝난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예, 예, 대장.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laughs> 아, 내 심장에서 폭탄이 폭발한 기분이야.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후방 지원 대기. 계속하세요.
조금만 있으면 날이 밝을 겁니다. 그러면 감염체들도 모조리 녹아버릴 거고요.
깜짝이야. 아, 예. 뭔 일 있어요? 예, 예, 대장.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계속하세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뭔 일 있어요?
무사히 새벽을 맞이했군요. 감염을 막으려면 매일 낮 동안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합니다. 먼저 이 좌표로 이동하시죠.
같은데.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부속 건물 완성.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쟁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그렇게 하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알겠습니다. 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더 지어야 돼.
집중 정수 준비되었습니다.
감염을 꽤 많이 제거한 것 같군요. 계속 이렇게 가면 됩니다.
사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는 건물이 잘 완성됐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예, 알았다고요. 예, 예, 대장. 계속하세요. 네네. 에이, 깜짝이야.
탐사 준비 완료.
라자. 예, 예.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시키면 해야죠.
업그레이드 완료.
아이, 안 좋은 일인가요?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있어요? 그렇게 하죠. 야, 야근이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무슨 일이죠? 예, 알았다고요.
곧 밤이 될 겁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계속하세요.
아, 이 나쁜 녀석들아. 내 건설 로봇을 건드리지 마.
탐사 준비 완료.
가스가 떨어졌어.
네. 예.
계속 싸우십시오, 사령관님. 우린 이 밤을 무사히 견뎌낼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마음대로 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명령을 주십시오. 탐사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좋습니다.
안 좋은데.
집중 병수 위치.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동맹이 공격받는 완료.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놈들이 방벽 하나를 산산조각 낼 기세입니다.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좋습니다.
저 폭독충 녀석들과는 거리를 유지하세요. 아시겠지만 괜히 저런 이름을 갖게 된 게 아니거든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벌써 보급품이 떨어졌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건 날 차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안 돼. 광물이 더 필요해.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 같은데.
파동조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문제 없습니다.
이거 아몬도 우리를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이건 날 차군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더 필요해.
조금만 더요, 사령관님.
광물이 더.
동이 틀 때까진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낙하기를 보낼게. 아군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망령 전투기
아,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집중 공습 준비 완료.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후방 지원 대기 중. 네. 그렇게 하죠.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예, 알았다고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네네. 마음대로 하세요. 예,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계속하세요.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보급품이 더 있어야 할. 아, 건설 로봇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감염을 거의 다 제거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제 끝내버리시죠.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갑니다.
벌써 보급품이 떨어졌어?
좌표를 보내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문제 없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안녕들 하신가?
계속하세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쉬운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예, 예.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후방 지원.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공격받는 것 같은데.
에이, 깜짝이야. 예, 뭔 일 있어요? 예, 대장님.
업그레이드 완료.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계속하세요.
안 돼. 거기엔 건설할 수 없어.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감염이 심각하다는 건 알았지만 이건 상상 이상이군요. 놈들을 막으십시오.
같은데.
저기 바이로파지가 있습니다, 사령관님. 가능하면 제거해 주십시오. 어렵겠지만 밤에 처치해야 할 겁니다. 오늘 밤에 바이로파지를 처치 못한다 해도 너무 걱정 마세요. 내일 또 분명히 돌아올 테니까요.
이 나쁜 녀석들아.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건드리지 마.
방벽 하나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는 것 같은데.
이런 거라면
서둘러 방벽을 지키지 않으면 결국 무너지고 말 겁니다.
알겠습니다, 사령관.
저기 우리 병력이 공격받고 있어.
좋습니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집중 발진이 준비되었습니다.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쏴버려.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역대요. 전투 정신 SCV 준비 완료. 최대 속력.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시작이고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잘하셨어요, 사령관님. 구조물을 모두 제거한 후에 바이로파지 때문에 애먹을 일은 없겠군요.
적 땅굴.
받는 것 같은데.
마지막 감염이 제거됐어요. 행성은 이제 안전합니다. 모두 사령관님 덕이죠.